가정용 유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신일 가정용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5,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머리카락이나 먼지도 쉽게 제거하며 먼지통이 분리되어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핸디스틱형 디자인으로 가볍고 사용이 간편하며 5m의 긴 코드와 연장관이 있어 넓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음이 다소 크지만 흡입력과 편리한 부가기능, 스틱 길이 조절, 거치대, 틈새 브러쉬 등이 있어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리뷰에서도 머리카락 청소에 좋아요, 간편하고 흡입력이 뛰어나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용성과 성능 모두를 갖춘 이 제품은 가정 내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